안녕하세요. 창작가 박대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제 작품을 좀 리뷰를 할까 해서 하는데요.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음, 여러분도 많이 알고 있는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. 음, 일단 제가 만들었고요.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이고 제작 기간은 삼 주 정도 걸렸어요. 일단은 한번 보시면요. 음, 일단은 머리는 이렇게 만들었고 앞에 이렇게 자동차 운전석을 이렇게 표현했고요. 이렇게 음, 다리는 이런 식으로, 예. 최대한 영화 속에 나오는 로봇과 비슷하게 네, 표현해 보려고 많이 좀 노력을 했어요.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뒤에는 보시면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, 예. 저 나름대로는 잘 표현했다고 생각해요. 네. 이렇게 옆에 보시면 바퀴도 표현되어 있고요. 일단 그 다음에 가동률은 뭐 그렇게, 음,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요. 예. 일단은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고요. 좌우로 움직이고, 어, 팔도 위아래로 그렇게 막 가동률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돼 있고요. 음, 최대한의 제가 네, 이렇게 만드는 걸 이렇게 좋아해서요. 음, 뭐라고 할까, 이렇게 작품이면서도 이렇게 종이 피규어를 만드는 창작가입니다. 예. 뭐 딱히 리뷰는 네, 제가 네, 처음이라 이게 좀 어설픈데요. 예. 리뷰는 여기까지 하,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볼게요.